잠깐만, 너 몇이야?
나 235인데.
아, 다행이다. 나 227인데 빵 좀 사다 주면 안 될까?
싫은데.
그럼 맞짱 뜨던지.
그래.
<laughs> 선지남자고등학교. 싸움으로 모든 것이 결정되는 학교. 나이, 성별, 인종, 종족이 무엇인지는 중요하지 않다. 오로지 싸우는 것, 그것이 이 학교의 존재의 의미다. 싸워라. 그리고 이겨라. 살아남기 위해서. 매점 갈래? 몸은 좀 괜찮아? 아직 갈비뼈 다 안 붙은 것 같은데 뭐 살만해. 모르겠어. 뭐가? 왜들 그렇게 순위에 집착하는지. 아, 그것도 모르고 선지고에 왔단 말이야? 너 오늘 급식 뭐 먹었어? 그냥 평범한 급식. 그치, 넌 첫날에 100위권으로 들어왔으니까 당연히 모르겠지. 여기는 모든 게 순위와 관련돼 있어. 꼴찌부터 300위까지는 벼, 299위부터 250위까지는 쌀, 249위부터 200위까지는 찬밥과 소금, 199위부터 150위까지는 따뜻한 밥하고 김치. 그리고 네가 먹은 평범한 급식이 149위부터 100위까지 급식이야. 그래서 100위권 싸움이 제일 치열한 거고. 변은 너무 심해. 나도 처음에 어떻게 먹으라는 건지 싶었는데 뭐 막상 먹다 보니까 뭐 1위는 아예 7성급 호텔 요리로 나온다는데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모든 게 순위랑 연관돼 있으니까. 바보 같아. 바보 같아도 어쩔 수 없어. 이게 선지고의 룰이니까. 그나저나 그 철옹성 같던 칠룡파가 한순간에 무너지네. 그것도 총 때문에. 아니 너무 허무한 거 아니야? 총? 아니 솔직히 그렇잖아. 붕신이라도 살아서 망정이지. 어?
말도 안 돼! 김건희 박무순 이겼어!
뭐해? 안 가?
내가 이러고 싶다고 아니지.
역시 반찬을
저 허다리 지름이지. 저도.
일반 급식 퀄리티는 좀 어때?
야, 미안하니까 저리 가라.
아, 어, 육룡파? 여기. 야, 가면 벗고 마셔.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어떻게 살아있나 해서 신문에는 붕신 빼고 다 죽었다고 나와있던데. 응?
관장이 어딨어? 당장 일어나!
아니, 당연히 병원에 있겠지. 총에 맞았는데. 씨, 깜짝이야. 야, 너도 한 발 맞았네. 빨리 보건실 가봐.
일단 병원으로 가자.
응? 나도?
관장을 만나러 가야겠어.
옷부터 좀 입어.
관장, 미안해. 내가 좀 감싸주라.
와, 랭킹 2위도 그냥 평범한 사람이었네. 실제로 보니까 뭔가 신기하다.
그런 거 씨발 되는 줄 알았어.
아, 그야 뭐 붕신이니까. 아니 근데 도대체 거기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너희들!
어?
내 고등해라!
뭐?
관장, 그 김건이라는 새끼 내가 책임지고 꼭 죽여버릴게. 조금만 기다려줘. 가자! 고등서!